세월호 참사의 기억은 희미해지고 눈물은 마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아닙니다. 참사를 눈뜨고 지켜본 이 나라는 달라진 게 없습니다. 지금 잊는다는 건 망각이 아니라 절망이며 또 다른 참사의 시작입니다. 유가족의 간절한 바람은 진상규명입니다. 특혜를 바라지 않습니다. 특별법 제정이 절실합니다. 청하지도 않았던 돈으로 모욕하지 말아주십시오. 제대로 진상규명이 이루어진다면, 그래서 대한민국이 달라질 수 있다면 우리 아이들이 떠난 먼 길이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7월 19일 토요일 4시 서울광장에 모여주십시오. 함께 진상규명 특별법을 외쳐주십시오. 24일이면 세월호 참사 100일입니다. 생명을 낳고 소중한 만남의 100일째는 선물도 나누며 기념한다지만 이 100일은 어찌해야 합니까? 단 한 명의 생명도 구하지 못했고 단 하나의 진실도 명쾌한 것이 없습니다. 희생자 가족들이 돌바닥에서 단식 농성을 합니다. 땡볕 아래 서 있기만 해도 힘든 여름입니다. 걱정이 앞섭니다. 진상규명을 위한 몸부림을 외면하지 말아주십시오. 진상규명 특별법을 거부하는 새누리당을 꾸짖어 주십시오. 우리는 힘이 부족합니다. 힘을 모아주십시오. 7월 19일 토요일 4시 서울광장에서 유가족들과 함께 해주십시오. 단원고 생존 학생들이 진실을 밝혀달라며 안산에서 서울까지 도보 행진을 자청했습니다. 함께 돌아오지 못한 친구들 부모님께 힘을 드리고 싶다는 정성입니다. 얼마나 미안하고 답답하겠습니까? 아이들이 지나는 길목마다 함께 걷는 어른들이 생겨났고 해맑은 얼굴의 어린이들도 응원을 보냈다고 합니다. 미안하고 감사한 일입니다. 하지만 정부 여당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책임을 지겠다며 물러난 총리를 다시 앉히는 게 책임입니까? 수사권 없는 껍데기뿐인 특별법이 대책입니까? 수사할 권한도 처벌할 권한도 없는 특별법은 기만입니다. 시민 여러분, 7월 19일 토요일 4시 서울광장에서 진실을 외쳐주십시오. 대통령처럼 방송 생중계를 끌어댈 힘이 없는 유가족들은 농성으로 외치고 있습니다. 단식으로 절규하고 있습니다. 오직 원하는 것은 숨김없는 진상규명입니다. 내 가족이 아닌 다른 누구라도 다시는 참담한 비극을 겪지 않아야 한다는 소망뿐입니다. 그러나 유가족들이 원하지도 않는 요구를 지어내며 돈 때문이다, 특권을 누리려 한다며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건 말이 아니라 난도질입니다. 그러나 대다수 국민들은 함께 울어주셨고 진심 어린 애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힘으로 반드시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더 이상 탐욕이 생명을 삼키지 못하도록 싸우겠습니다. 새누리당은 유족의 특별법은 사법체계를 흔들 우려가 있다며 거부했습니다. 그리곤 한사코 싫다는 돈과 특혜를 내밀고 있습니다. 이건 모욕입니다. 알아서 할 테니 또다시 가만히 있으라고 합니다. 이건 은폐입니다. 새누리당에게 진상규명 특별법을 맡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생명과 진실을 말하고자 했지만 정부 여당은 권력의 문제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저들은 아이들을 구하고 진실을 밝히는 문제가 아니라 권력을 지키는 문제로 생각합니다. 침몰 보고를 받았던 청와대가 그랬고 진상규명 특별법을 거부하는 새누리당이 그러합니다. 이건 탐욕입니다. 시민 여러분, 유가족의 특별법을 지지해 주십시오. 7월 19일 토요일 4시 서울 광장으로 모여주십시오. 사회 지도층의 무능과 탐욕, 온갖 무책임이 뒤섞인 세월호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는 특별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잘못된 시스템이 참사를 낳았는데 그 시스템에 다시 조사를 맡길 순 없습니다. 우리는 무기력한 국정조사를 지켜봤습니다. 책임을 떠넘기는 권력자들을 목격했고 청와대는 자료조차 제대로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기존 권력과 기존 체계로는 진상규명도 생명 존중의 새로운 사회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과거 전례만 따지는 정부 여당은 과연 진실을 밝힐 의지가 있는 것입니까? 시민 여러분, 진실을 찾는 촛불을 밝혀주십시오. 7월 19일 토요일 4시 서울 광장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세월호 유가족 한 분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들아, 아빠가 정말 특별법을 만들 수 있을까? 그리곤 전국을 돌아 350만 국민의 서명을 받았습니다. 모두가 아빠고 엄마였으며 동생이고 형이었습니다. 국민은 하나가 됐지만 세월호 참사 이후 대한민국에는 제대로 된 국가가 없었습니다. 이제 희생자와 피해 가족들의 국가는 국민입니다. 권력자들의 국가는 아이들을 구하지 못했지만 국민은 진실의 침몰을 두고 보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고 모든 진실 또한 국민의 힘으로 규명돼야 합니다. 국민 참여를 보장한 특별법을 제정해야 합니다. 7월 19일 토요일 4시 서울광장에서 국민 주권의 힘을 보여주십시오.
유병언을 잡는다고 군대도 동원하고 전국민 반상회까지 열었습니다. 그런데 왜 특별법만 전례가 없다며 안 되는 것입니까? 새누리당은 사법체계를 흔든다며 특별법을 반대합니다. 새누리당은 사법체계가 흔들리는 것을 걱정하는 것입니까? 권력의 기반이 흔들릴까봐 두려운 것입니까? 새누리당의 권력 기반이자 부정과 권력 감싸기를 일삼아온 사법체계는 진실을 밝혀주지 않을 것입니다. 조사 대상인 권력과 자본, 상층 관료들에게 조사를 맡긴다면 철저한 진상규명이 아닌 은폐가 될 것입니다. 특별법으로 국민 참여를 보장해야 합니다. 수사권을 보장해야 합니다. 적당히 넘어간다면 달라지지 않습니다. 안전사회, 돈보다 생명이 우선인 나라. 이것이 유가족 특별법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진실만 밝혀진다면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남은 11명의 실종자가 돌아온다면 이제 우리도 쉬고 싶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유가족들이고 가장 원통한 것은 밝혀지지 않은 진실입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못할 소원이 있다면 대한민국 아이들이, 고귀한 생명들이 이유도 모른 채 죽지 않는 사회입니다. 이것뿐입니다. 보상과 특혜를 운운하며 익명으로 써대는 모욕을 중단해 주십시오. 우리는 정말 이렇게 살아도 되는 것입니까? 원하지도 않는 돈을 내밀며 알아서 할 테니 복종하라는 권력을 거부합니다. 시민 여러분, 잊지 않겠다는 노란 리본의 약속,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눈물의 다짐을 기억해 주십시오. 몸부림치며 호소하는 특별법은 보상과 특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국민 여러분, 특별법은 우리 사회의 깨달음을 위한 것이며 다시는 없어야 할 비극을 막는 다짐입니다. 여당이 주장하는 특별법은 무늬만 특별법입니다. 충분한 조사 기간도 수사 권한도 보장하지 않는 껍데기 특별법입니다. 조사는 권력과 자본으로부터 독립돼야 하고 가족과 국민의 참여와 충분한 조사 기간이 보장돼야 합니다. 수사권과 기소권을 보장해야만 성역 없는 진상조사가 가능합니다. 세월호 참사를 계기로 만든 제도가 잘 시행될 수 있도록 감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진실을 밝혀달라는 가족들의 요청과 상관없이 보상 문제로 몰아가는 여당의 특별법은 기만이고 모욕입니다. 제대로 된 특별법을 촉구합니다. 7월 19일 토요일 4시 서울광장에 수만 명이 모입니다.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